부모님을 위한 기도. 돌아가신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로 주심이 감사합니다. 85세를 맞이하신 어머니를 나의 어머니로 주심이 감사합니다. 이 두 분을 통해 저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조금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저를 이 땅에 낳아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. 85세가 되도록 열정을 잃지 않으시고 살아오신 엄마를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지금까지 모든 면에서 본을 보여주신 나의 엄마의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작고 큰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. 이제서야 이 세상의 삶의 의미를 알아가고 있고 이 세상이 또 천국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, 엄마가 이 땅에 함께 오래오래 우리와 지내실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처럼 잘 걸을 수 있게 하시고 지금처럼 잘 드실 수 있게 하옵소서. 잘 주무실 수 있게 하시고 잘 볼 수 있게 하옵소서. 잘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잘 말할 수 있게 하옵소서. 계속 총명함을 유지하게 하옵시고 더 많이 자녀들과 여행하시고 감사와 행복을 엄마 마음에, 엄마 눈에, 엄마 머리에 많이 많이 담게 해 주시옵소서. 지금 이 모습 이대로 100살 넘어까지 사실 수 있도록 엄마의 건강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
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엄마로 함께 계시며 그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만큼 충분하게 효도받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아름다웠던 엄마의 그 시절이 기억납니다. 돌아봐도 지난 시간 감사뿐임을 고백합니다. 더욱더 삼남매 우애 있게 살아가는 모습 더 많이 보시도록 하나님 인도하옵소서. 돌아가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큰딸이 영접 기도를 할 수 있게 했던 아버지의 믿음이 감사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자녀와 가족을 지키는 엄마의 믿음이 감사합니다. 올해도 더욱더 건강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우리 엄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